최근에 강원도에서 코로나19 학생 확진자들이 빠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과 교육부는 백신 접종이 최선이라고 보고 있지만, 일부 학생과 학부모들이 여전히 반발하고 있어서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영창 기자입니다.
강릉의 한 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주에 1학년부터 5학년까지 학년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대면 수업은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다른 학교에서도 학생들의 감염 확진이 이어져 학부모들은 불안합니다.
아이들은 백신을 맞추지 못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학교 생활은 계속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아이들 생활하는 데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요.
지난 8월 전면 등교 시행 이후 최근까지 코로나19에 감염된 강원도 내 유치원과 초중고생은 740여 명에 이릅니다. 8월 한 달 60여 명이던 확진자 수는 이달에는 벌써 4배가 넘는 290여 명으로 늘었습니다. 주로 가족 간 접촉으로 감염됐는데 전체 확진자의 60%에 이릅니다. 또 확진자의 대다수는 백신을 맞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실제로 강원 지역에서 만 12살 이상에서 18살 미만 학생 가운데 39%는 백신 미접종자입니다. 이 때문에 교육부는 찾아가는 학교 백신 접종을 추진했지만 강원도의 경우 학생과 학부모의 참여가 저조해 찾아가는 접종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방역 전문가들은 백신 접종이 최선이라고 말합니다.
선진국에서 백신을 이미 많은 맞은 소아 청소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데이터들을 보면은 부작용이 생각보다 심하지 않고 부작용 때문에 주저하지 않고 맞으셔야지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만 12살 미만 학생들은 백신 접종 대상도 아닌데다 백신 안전성을 우려하는 학생과 학부모들이 여전히 많아 학교 내 코로나19 방역 대책 마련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영창입니다.